코로나는 이제 면역 체계가 약해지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코로나 끝날 때까지 여러분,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생긴 게 감기인데 고뿔, 응? 옛날 조상님들이, 응? 아주 그냥, 응? 고뿔이 감기인데, 감기 여러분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 뭐 노무현 정권에도 있지 않았나? 감기? 감기를 박멸할 수가 있다? 뭔 개소리입니까 여러분? 코로나가 박멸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변이종이 나타났는데? 그냥 매해마다 주사받고 사는 거야. 어떤 데가 보니까 뭐 코로나가 뭐 박멸될 때까지 아니 뭔 개소리야. 코로나는 박멸될 수가 없다니까? 시작이야 시작. 점점 세질 거야 이제. 응? 어떻게 보면 인구 억제 정책에 한 몫을 했지? 어? 노무현 김대중 때도 감기로 죽은 사람들 많아요. 박근혜 이명박 때도 마찬가지고 그때도 감기를 못 잡았는데 독한 감기 코로나를 잡을 수가 있다? 뭔 개소리야. 잡을 수가 없어. 백신? 백신은 매해마다 맞아야겠지? 어? 백신 부작용도 있었지만 이번에 코로나 백신은 더더욱이 좀 부작용이 심하지? 급하게 만들었으니까. 내비 형님은 뭐 백신보다는 홍삼을 먹어서 내 몸 자체에 <coughs> 면역 체계를 강화시킬 예정입니다. 예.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는 게 좋은 거지. <coughs> 아유, 에어컨 틀었더니 막 춥네. 예. 내 몸의 면역력을 강화시켜 보겠습니다. 좋지. 아유, 그렇죠. 여러분. 아니, 뭐 쫄지 마. 그냥 정관장 딱 찍혀있는 거 먹으면 돼. 옛날에 쩝쩝이가 옛날에 저기, 뭐야, 저기, 이게, 약국 가서 뭐 사간 거 있잖아. 잔뜩, 잔뜩 사간 거 있잖아. 어? 나 거기에 뭐 힌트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나? 면역력 증가는 홍삼이야, 홍삼. 인삼이야, 인삼, 홍삼. 딱 1년이네. 6년근. 어? 이거 매일 하루에 하나씩 먹어주면 돼. 내 이거 먹은 날은 야, 어? 잠도 안 오더라, 씨. 어? 힘쓸 때도 있는데, <laughs> 힘쓸 때도 없는데 잠도 안 와요. 예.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이걸 매일 먹어주라니까, 매일. 백신 맞고 만약에 감기 걸리면 어떡할래? 백신도 백신이지만, 응? 좀 정신 좀 차려, 이 사람들아. 응? 이제 아주 백신 안 맞으면 아주 그냥, 어? 전자발찌라도 채울 상황이야, 이제 아주 그냥 이대로 가면은, 어? 박근혜 이명박 때 만약에 코로나로 만약에 뭐 외출 금지 뭐 이랬으면 여러분들 아마 개지랄병 했을 거라마? 그치? 동네 문바들한테 한마디만 해줘봐. 어? 박근혜 이명박 때 만약에 6시 이후부터 뭐, 9시까지만 술 처먹어라. 어? 뭐, 둘 이상 모여서 먹지 말아라. 이지랄하면 아마 폭동 나지 않았을까? 폭동? 어? 그리고 뭐 박원순이나 또는, 뭐 심상정 이런 사람들이, 어? 또는 문재인이가, 어? 예를 들어서 이거는 독재입니다. 이러면 다들 아마, 그래서 여러분, 국민은 그냥 개돼지야, 여러분. 국민은 개돼지라니까? 아니, 어떻게 이거를 방역 잘한다고 그런 개소리들을 하지? 추석 명절에 여러분 남편하고 둘만 있을 거야? 아니잖아. 우르르 모이잖아. 그럼 코로나는 또 기하급수로 또 늘어나는 거야. 그럼 이제 그것도 또 정치 방역을 하고 또 1월 달에 또 재난지원금을 주네 뭐네 뭐 지랄병을 하겠지 또, 그치? 어? 홍삼 먹고 힘내자. 어? 코로나 방어하는 수준은, 방어하는 유일한 나는 먹거리는 홍삼이라 본다. 인삼, 홍삼 이런 거. 응? 맛있지 이게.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는 옵니다. 항상. 명심하세요, 여러분. 다시 얘기해 줄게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가 오는 겁니다. 백신을 맞으면 안 오는 게 아니라. 명심하세요. 응? 만약에 박근혜 이명박 때 만약에 코로나로 이렇게 해서 막, 응? 막 질질 시간 끌고 만약에 못 모이겠다면 아마 뭐 박원순이 뭐, 어? 또 심상정이 등등 아마 장외투쟁하지 않았을까? 어? 독재가 다시 돌아왔네 뭐 이지랄병 할 거 아니야, 그치? 예를 들어서, 응? 정신 차리자, 어? 에휴 씨.